전국 꽃배달 가나플라워입니다. 살아가면서 우리는 기쁜 일도 슬픈 일도 경험하게 됩니다. 그 중에서 슬픈 일은 위로와 격려가 필요합니다. 그런 마음을 잘 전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특히 소중한 사람을 잃게 된 경우에 함께하지 못해 안타까울 때 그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근조화환을 보내죠. 하지만 근조화환 어디서 선택해야 할지 알 수 없어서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보통 이 단에서 삼 단 근조화환을 결정하시는데요. 영. 근조화환은 조문을 보내는 마음을 나타내기 위해 상황에 따라 사용되는 꽃입니다. 보통은 상대방의 가족이나 친지가 별세했을 때 그들을 위로하며 조문의 마음을 전하고자 할 때 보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근조화환을 보내려면 가나플라워를 통해 주문할 수 있습니다. 주문 시에는 근조화환으로 함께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보내는 분의 이름과 연락처를 정확히 기재해야 하며 배송지 주소와 배송일자도 함께 알려주어야 합니다. 보내는 근조화환의 종류와 크기, 가격 등은 지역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주문 전에 다양한 옵션들을 검토하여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가나플라워는 오만 원부터 화환을 배달해 드립니다.